진짜 그날은 평범한 오후였음. 근데 갑자기 어떤 아줌마 한 명이 문을 확 열고 들어오더라. 딱 봐도 뭔가 심상치 않았음. 얼굴에 내가 진상이다 써붙이고 온 느낌. 진짜 심장이 쿵 내려앉더라니까. 아니, 들어오자마자 대뜸 카운터에 손가락질을 하더니 자기 폰을 들이미는 거임. 여기 맘카페에서 난리난 그 집이죠? 이러는데 진짜 소름 쫙 돋는 거 있지. 말투부터가 십이조였음. 완전 기분 상했지. 어쩌고저쩌고 불평불만을 늘어놓다가 갑자기 자기 음료를 쾅 하고 쳐서 바닥에 엎지르는 거임. 진짜 미친 듯이 화가 나는데 다른 손님들 다 쳐다보고 있고 손이 부들부들 떨리더라. 이게 무슨 경우야 진짜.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졌다가 아, 안 되겠다 싶었음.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는 거임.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순 없잖아. 그래서 몰래 카운터 아래에 있는 버튼을 살짝 눌렀지. 빨간 불이 깜빡이는 게 보이더라. 그리고는 똑바로 아줌마를 쳐다보면서 얘기했음. 손님, 방금 하신 말씀 그리고 행동 전부 다 다시 한 번만 해보실래요? 완전 얼음장 같은 목소리였을 거임. 아줌마도 살짝 당황하더라. 그래도 기세등등하게 째려봤지만 내가 씩 웃으면서 다 녹화되고 있거든요. 방금 행동도요. 딱 이 한마디 던졌음. 아줌마 얼굴이 진짜 순식간에 새하얗게 질리는 거 있지? 완전 충격받은 표정으로 주변을 미친 듯이 두리번거리더라. 갑자기 자세가 싹 바뀌더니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 하면서 짐 챙겨서 줄행랑 치는 거임. 진짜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은 표정이었음. 다른 손님들도 다 사이다 마신 것처럼 통쾌해하더라. 완전 뿌듯했지. 진짜 그날 이후로 그 아줌마 다시는 안 나타나더라. 진상은 참으면 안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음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더 많은 썰들이 궁금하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